디렉터님 제발요. 저희 더 이상 떨어질 데 없어요. 제발. 지금 방학이라고요. 방학. 꽁하 리부트 청정수 꽁설입니다. 지난번 여름 업데이트 라라가 나왔을 때 개가 찬성하는 엄청난 사이다 쇼케이스를 기대를 했지만 그냥 폭삭 말아먹었습니다. 라라가 만들어진 배경, 라라의 컨셉, 심지어 라라의 이름이 어떻게 지어졌는지까지 거의 당신이 몰라도 되는 티엠아이 백선을 듣다가 갑자기 잠시 후 테섭에서 만나요, 안녕! 하고 사라졌어요. 그리고 실월 삼천구백 개인가 박히고 채팅, 댓글, 커뮤니티 그냥 나락으로 도배가 됐어요. 그래서 솔직히 이번에도 만약에 메이플이 마이웨이로 나간다면 신규 보스가 생겨난 배경, 컨셉 아트, 이름 선정 과정, 보스 패턴, 보상 이거 딱 말하고 시시콜콜한 이야기하다 끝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어, 이번에는 확실히 뭐라도 준비한 모습을 좀 보였죠. 솔직히 초반에 컨셉 아트랑 패턴 설명할 때는 저번 쇼케이스가 오버랩 되면서 아 이게 살짝 피티에스디가 오더라고요. 하, 내가 기대한 내가 호구였지. 내가 왜 이 몇 주 동안 살짝 들떠가지고. 그래도 다행히 신규 보스 난이도 설정도 스댐이랑 루시드 사이 갭을 메울 수 있게 세팅이 되었고 또 보상도 보스 상징구 반지로 나왔는데 어, 이게 나쁘지 않더라고요. 대부분 일반적인 유저분들은 이벤트 반지랑 마이링 정도를 사용하시는데 스타포스를 하게 된다면 이벤트 반지보다 훨씬 좋은 반지를 획득할 수 있는 거고 거기에다가 또 보장 효과도 적용이 돼서 생각보다 달달해 보이더라고. 그리고 펫 버프 숫자 증가, 하이퍼 스탯 일몹댐 옵션 추가와 프리셋 기능 추가, 그리고 텐의 일퀘 개선, 인벤토리 아이템 위치 고정 기능, 월드 맵 즐겨찾기, 의자 가방 칭호, 명함 지갑 최대치 확장 등 다양한 편의성 개선 사항이 있었습니다. 그 외에 이지윌, 노말 지닐라, 노말 세렌 등이 추가될 예정이고 또 오래된 직원들의 개선이 진행될 예정이라고 알려줬는데 저는 이런 쇼케이스가 게임사 측에서 이런 문제점이 있다는 걸 알고 있으면 고치도록 노력하겠다는 걸 어필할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런 대외적인 자리에서 그런 문제들이 언급이 되었다는 건 개선할 의지가 있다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유저 입장에서 아 이걸 개선해주긴 할까? 아유 메이플이 또 메이플 하겠지, 어차피 안 해줄 거야 이러면서 막막하게 기다리는 게 아니라 헐 이번에 모험가 개편한다고? 메이플이? 진짜? 이렇게 어차피 안 해주겠지라는 부정적인 생각에서 저는 기대감으로 바뀌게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당장 출시하지 못하더라도 사소한 정보 하나라도 더 듣게 된다면은 게임사의 앞으로의 비전을 알게 되는 거니까 유저 입장에서는 굉장히 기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쇼케이스의 총평을 하자면 지난번 쇼케이스와는 다르게 확실히 유저들의 의견을 좀 반영하려고 하는 의지가 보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럼 긴 영상 봐주셔서 다들 감사합니다.